네, 안녕하세요. 가로세로 연구소 소장 강용석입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연설하는 게 처음입니다. 그래서 잘 할 수 있을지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요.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태극기와 성조기를 함께 들고 또 그리고 우리 공화당 깃발이 이렇게 나부끼는 걸 보니까 굉장히 가슴 벅차오르고 아주 너무 흥분이 됩니다. 너무 여러분 모두 그러시죠? 네, 그리고 우리 공화당이 이제 개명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점점 당세가 확장되고 커져나가는 거를 오늘 이 서울역 앞에 집회에 와보니까 너무도 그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 네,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점점 더 커지고 발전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전부 태극기 한번 휘둘러 주시겠어요? 네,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는 문화전쟁이라고 해가지고 소위 지금 이 좌파 그리고 민노총 언론들에 의해서 장악된 방송 여기에서 이 싸움에서 우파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파 연예인들을 지원하고 그리고 우파적인 방송을 만들어 가려고 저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저녁에 내일 이 태극기 집회에서 연설을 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제가 아는 아주 친한 가수분이 자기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생각하면 이 노래를 부른다. 그리고 이 노래를 박근혜 대통령께 좀 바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노래를 그 자리에서 한 곡 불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노래를 녹음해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가수분인데 노래를 듣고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십시오. 노래 틀어주실래요? 노래 틀어주세요.
You feel my senses like a night in a forest, like a mountains in springtime, like a walk in the rain, like a storm in a desert, like a sleepy blue ocean. You feel my senses, come feel me again. Come, let me love you. Let me give my life to you. Let me drown in your laughter. Let me die in your arms. Let me lay down beside you. Let me always be with you. Come, let me love you. Come feel me again.
네, 어떤 분인지 혹시 아시겠어요? 네? 네네. 홍서범 씨입니다. 홍서범 씨. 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홍서범 씨를 꼭 한번 여기 집회에 모시고 와서 네, 이 노래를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꼭 다시 한번 불러달라고 초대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2년 3개월 동안 박근혜 대통령님이 정말 영험의 몸에 계신데요. 박 대통령이 하루라도 빨리 석방되는 길은 우리 공화당이 더욱더 당세를 확장하고 우리 공화당에 국회의원이 한두 명이라도 더 들어오고 10명, 20명 만일에 원내 교섭단체가 될 수 있다면 박 대통령님 당장 석방시킬 수 있을 것 같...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우리 공화당이 이렇게 큰 집회를 매주 열 수 있다는 건 정말 여러분들 정말 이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바로 여러분들의 힘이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우리 공화당이 더욱 잘 될 수 있도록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